늑대와 두루미. 늑대가 마을에서 훔쳐온 생선을 허겁지겁 먹다가 큰 가시가 목에 걸리고 말았습니다. 가시를 내려보내려고 늑대는 물을 벌컥벌컥 훔쳐온 떡을 씹지도 않고 한 입에 꿀떡. 그래도 가시는 내려가지 않습니다. 목이 아파 캑캑거리던 늑대가 두루미를 만났습니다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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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루미야, 내 목에 걸린 가시 좀 빼주지 않겠니? <laughs> 아이고,
늑대는 버릇대로 허풍을 떨며 말했습니다.
뭐라고?
두루미가 늑대를 흘겨보았습니다.
아유, 아유, 아이고, 두루미님, 제 목에 걸린 가시 좀 빼주시겠어요?
늑대의 태도가 공손해지자 두루미는 긴 부리로 늑대의 목에 걸린 가시를 빼주었습니다. 그러자 늑대는
아, 아이고, 시원하다.
하면서 가버리는 것이었어요.
이봐, 은혜는 못 갚더라도 인사는 하고 가야지.
두루미가 늑대에게 따졌습니다.
<laughs> 은혜라고? 늑대 입안까지 들어왔다가 잡아먹히지 않고 빠져나간 게 은혜가 아니면 도대체 뭔가? <laughs>
늑대는 코웃음을 쳤습니다.